이재명 대통령이 유엔 총회 첫 기조연설에서 남북 교류와 관계 정상화, 비핵화를 골자로 한 한반도 평화 구상을 제시했습니다. 이 대통령은 유엔 사무총장과의 면담에서도 대북 정책에 대한 논의를 이어갔고 내일은 한국 대통령 중 처음으로 안보리 공개 토의를 주재합니다.
주가 조작과 통일교 청탁 의혹 등으로 구속 기소된 김건희 여사의 첫 재판이 오늘 오후 열립니다. 전직 영부인이 재판에 넘겨진 건 헌정사상 처음으로 오늘 재판에서는 김 여사가 피고인석에 앉은 모습이 공개됩니다. 내란 특검은 윤석열 전 대통령이 출석하기로 한 모레 공판과 관련해 법원에 중계 허가를 신청한 것으로 KBS 취재 결과 확인됐습니다.
주 4.5일 근무제 도입 여부를 논의하는 노사정 협의체가 오늘 공식 출범했습니다. 노사정 추진단은 노동시간을 OECD 평균 수준으로 줄이기로 목표를 잡고 석 달간 논의를 진행한 뒤 이행 계획을 만들어 발표할 예정입니다.
KT와 롯데카드 등 최근 잇따라 발생한 해킹 사태와 관련해 국회에서 청문회가 열렸습니다. KT 무단 소액결제 사고와 관련해 초소형 기지국 관리가 부실해 범행에 이용됐다는 질타가 쏟아졌고 롯데카드에 대해서는 카드 재발급 조치가 더딘 데 대한 질책이 이어졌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KBS 12시 뉴스입니다.
이재명 대통령이 유엔 총회 기조연설에서 내란을 극복하고 민주 대한민국이 돌아왔다고 국제사회에 선언했습니다.
한반도 평화 구상도 밝혔는데 교류와 관계 정상화, 비핵화를 중심으로 평화 공존과 공동 성장의 새 시대를 열어가겠다고 밝혔습니다. 이희연 기자의 보도입니다.
190여 개국 정상 가운데 7번째로 유엔 총회 기조연설에 나선 이재명 대통령. 이 대통령은 민주주의가 위기에 처할 때마다 대한민국은 불굴의 저력으로 일어섰다고 말했습니다.
총회 의장의 취임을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안토니우 구테르시 사무총장의 변함없는 성품과 노고에도 경의를 표합니다.
지난 겨울 내란의 어둠에 맞선 빛의 혁명은 유엔 정신의 빛나는 성취를 보여준 역사적 현장이었다고 강조했습니다.
유엔 총회에서 세계 시민의 등불이 될 새로운 대한민국이 국제사회에 완전히 복귀했음을 당당하게 선언합니다.
이 대통령은 유엔이 표방하는 자유와 인권, 포용과 연대의 가치를 수호하는 글로벌 책임 강국으로 역할을 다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평화 공존과 공동 성장을 목표로 한 한반도 정책도 제시했습니다. 상대의 체제를 존중하고 어떠한 형태의 흡수 통일도 추구하지 않으며 일체의 적대 행위를 할 뜻이 없다는 세 가지 원칙을 바탕으로 END 이니셔티브 구상을 내놨습니다.
교류, 관계 정상화, 비핵화, 즉 END를 중심으로 한 포괄적인 대화로 한반도에서의 적대와 대결의 시대를 종식하고.
이 대통령은